초창기에 이십일 세기 포유라는 이 회사를 설립하면서 우리나라의 획기적인 그런 이슈화를 했던 게 있죠. 저도 기억합니다. 그때 그, 그 비누살에 제가 샵을 찾아다녔던 기억이 나요. 닥터큐라는 제품, 우리 얼굴에 이러한 벌레들이 살고 있다. 현미경을 쬐더니 모낭충이라는 거를 세상에 알리고 우리 피부에 대한, 피부 진드기에 대한 그런 모낭충에 대한 경각심을 미를 생각하는 사람에게 그런 이슈와 화두를 던졌던 게 바로 닥터큐로 시작했죠. 그러면서 역행하는 소 프랜차이즈 마케팅, 소 프랜차이즈 마케팅, 물론 스몰 오피스를 하는 경우도 있고 대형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분들이 지금도 역사성을 갖고 있다, 안 갖고 있다? 갖고 있죠. 그분들의 뿌리가, 그 닥터큐의 뿌리가, 올가라인의 뿌리가, 그들이 정신이, 그들이 활동력이 휴엔의 기반이 됐다는 사실을 여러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하나 중요한 거, 여러분 회사 선택을 잘했다는 거 하나는 그들의 아이디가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흐름을 통해서 새로운 비즈슈머 마케팅이 태동하면서 그분들에게 활력을 받게 했고 그분들의 위치를 업그레이드 시켜줬고 그들의 소득을 배가시키는 역할을 한 거 맞지 않습니까? 서로가 윈윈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통신이라는 회사를 설립하면서 단통법이 끝난 걸 예비해서 비즈슈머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비즈슈머 마케팅에 들어오면서 초창기 여러분들 coming soon 이런 경우도 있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던 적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전에 지금의 어제 강의를 들었, 어제 강의를 뭐 장영칠 임페리얼이라든가 아니면 뭐 김미란 크라운, 뭐 이시훈 사장, 김성순 임페리얼, 뭐 이홍술 사장, 뭐 김상준 사장 이런 휴티비를 통해서 강의하는 많은 분들, 그분들의 정신과 그분들의 헌신과 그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거고 이십 년이라는 국내에 보기 힘든 그런 역사를 만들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와서 내가 바뀐다. 그거는 마음속으로 가져야 될 거지만 역사 속에서는 그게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 흐름 속에서 누군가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사람들이 왜 이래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말 타고 달리는 게 아니고 이제 railroad를 타고 항공기를 타고 달릴 수 있는 그런 로드들을, 도로를 확장하고 차선을 넓혀준 거는 분명한 그들의 공헌과 헌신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박수를 치려면 다 쳐야지. 음.
처음 오신 분들은 그건 또 뭔 말이요? 우리나라에요. 이십 년 이상 된 회사가 국내 회사가 네 개뿐이 안 돼요. 근데 그 중에 다 신통치가 못해요. 그런데 이런 그 플랫폼의 기반을 만들고 그 제품의 런칭의 그 독점성이 지금까지 공급을 확보를 그리고 판로를 개척할 수 있었다는 것은 누군가의 광고, 유통, 홍보 혁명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마케팅 혁명, 비즈슈머 혁명에 참여를 하고, 여러분이 할 일은 교육혁명에 참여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할 일은 많은 사람들의 올바른 정보를 올바르게 정확한 팩트를 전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따지고 항의하고 덤벼들 수 있게 그런 소통의 장을 만들고 그들에게 올바른 선택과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줘야 되는 게 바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